오늘 한 명, 두 명, 세 명, 다섯, 한 10명 정도 출전을 했습니다. 제가 잡았죠? 잡았어. 어휴, 돌 봐라. 야, 돌이 너무 많다. 자, 오늘 멀티투망에 대해서 한번 다시 2차 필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거듬이 있고요. 안에 내부 경심줄, 버럴 라인도 같이 있는 멀티투망이 되겠습니다. 자, 멀티투망으로 잡은 것이 점심시간에 1시간 나와가지고 잡은 것이 지금 이제 대숭어 한 마리, 졸복 한 마리, 또는 뭐 새끼 숭어 한 마리 이렇게 잡고 2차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이즈 좋다. <laughs> 예, 전어 한 마리하고 숭어 한 마리. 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물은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잘 내려가는 게 아니지, 뭐 또랑물처럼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좀 전에 전어, 대전어 한 마리하고 중전어 한 마리하고 숭어 대자 한 마리하고 방금 잡아냈습니다. 한 마리 오는 거 이제 보고 있었는데요. 보고 있었는데 뭐 저 민모 형하고 통화하느라고 그 뭐 제대로 촬영을 못했습니다. 투망 던지는 것도 촬영도 못하고, 뭐 촬영 끝났으면은 뭐 제가 잡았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보는 거는 제가 제일 먼저 봤죠. 가끔씩 심심치 않게 한두 마리, 난 마리씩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고, 전어, 숭어, 졸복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에 선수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동해에서 오신 분.
자, 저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투망을 들고 이제 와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어제 졸복 한 121마리를 잡아가지고 수족관에 넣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잡지 않아도 뭐 저녁에 안주거리는 충분하겠습니다. 충분하고요. 그렇지만은 또 뭐 잡아서 이제 선물로 줘도 되고, 또 잡는 거하고 먹는 건 또 별개의 문제죠. 따로따로 별개의 문제입니다. 자, 이것으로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